저희 빡센 농구는 앞서가지 않습니다. 우리는 오피셜만 취급해요. 오로지 오피셜. 긴가민가한데 기다라고 얘기하지 않습니다. 자, 그렉 먼로는 정확히 이런 상태라고 해요. 그러니까 얘기가 나온 건 맞는데 아직 계약서에 도장을 찍진 않았다. 도장이 종이가 있으면 여기까지 갔을 수도 있어. 어, 여기까지. 어. 아니면은 뭐 오늘은 밥 먹고 내일 찍읍시다라고 할 수도 있어. 있지만 아직 도장을 찍은 건 아니다. 근데 뭐 이 정도까지 됐으면 오는 건 거의 유력하지 않겠느냐라고 일단 보는 거죠. 무려 오늘 제목 아니십니까? 그렉 먼로는 내가 한 이천십 년대 NBA 좀 좋아했다라는 분은 모를 수가 없는 분입니다. 모를 수가 없어. 진짜 유명했던. 그러니까 어, 올스타는 못 해봤지만 되게 여러 팀에서 사랑받았던. 야, 이 선수가 재밌지. 자, 이 선수가 <laughs> 이천십 년도 NBA 드래프트 전체 칠 순위. 이 선수가 조지타운 대학을 이 년 다녔는데 이 학년 마치고 NBA 들어왔거든요. 어, 전체 칠 순위로 뽑힙니다. 참고로 KBL 역사상 드래프트 지명 순위가 가장 높았던 거는 그 에메카 오카포라고 이 순위. 근데 얼마 못 뛰었어요, 이 선수. 전성기 혹 지나서 몸이 안 좋은 상태로 와서 모비스에서 뛰었고, 그리고 이제 전체 오 순위가 한 명 있었어요, 옛날에. KCC의 셰론 라이트라고. 근데 이분은 거의 그 선수로 치면은 할아버지 때 와서 무릎이 아우 쑤셔가지고 어, 몇 경기 못 뛰고 가셨어요. 그, 그래도 경기 꽤 뛰었는데 어쨌든 좀 부상 때문에. 참고로 그때 이제 KBL에 있었던 외국 선수가 올루미데 오예데지라고 서울 삼성에서 진짜 골밑을 씹어먹었던 했던 선수가 있었는데, 어, 오예데지가 셰론 라이트의 퇴출 소식을 듣고 깜짝 놀랐. 저 형 괴쩌는데 어디 가냐. 그때는 같이 뛰던 동료 선수들이 라이트한테 쫄고 이름값에 일라 주눅 드는 거야. 그리고 딱 봐도 저 형이 느리고 어, 몸도 안 좋은 거 알겠는데 농구를 개잘한다는 거야. 몸으로 부딪혀서 막는 게 아니라 내가 스텝을 어떻게 할지를 다 보면서 그걸로 방향 예측해서 막는다고. 저 형 진짜 개쩌는 형이라고. 어. 근데 그럼 뭐야, 나이가 너무 많았는데 몸이 너무, 무릎이 너무 안 좋았어요. 어쨌든 거의 그 정도 이후 가장 높은 NBA 지명 순위입니다. 이 선수가 조지타운 때 왜 칠 순위를 받았겠어? 일단 뭐 득점, 기술, 뭐 리바운드도 곧잘하고. 이 선수가 이게 엔비에이만 보신 분들한테는 좀 응? 할 수도 있고 하는 내용도 있는데, 이 선수가 대학 때 이 학년 때 어떤 평가 받았냐면은 지금 현 대학에서 뛰는 빅 맨 중에 패스를 제일 잘한다. 그런 평가를 받은 적이 있었어요. 패스, 그러니까 그때 조지타운 감독이 존 톰슨 삼 세라고 오랫동안 했던 그 톰슨가 그 있는데, 그분이 뭐라고 하냐면은 그렉 먼로에게, 그러니까 조지타운 감독이 그렉 먼로에게 공을 주면은 그 순간부터 경기가 수월하게 풀린다.
어, 감독이 막 그런 얘기를 했어. 누가 보면은 포인트 가드한테 한 얘기 같잖아요. 그렉 먼로한테. 그러니까 공을 잘 다루고 기본적으로 패스 감각이 있다. 그러니까 그런 게 종합적인 평가에서 높은 점수를 받았기 때문에 전체 칠 순위로 디트로이트에 갑니다. 셸론 라이트 잘했어. <laughs> 당시 라이트 서장훈한테도 안 되는데. <laughs> 시대를 앞서간 요키치. 근데 이제 그렉 먼로가 어, 프로에 가서 요키치처럼 컸어야 되는데 어, 자신의 전공에 집중합니다. 근데 이 선수가 잘했어. 이, 이 선수가 이천십이 년, 그러니까 NBA 이 년차 때 그때 라이징 스타 게임, 그때는 NBA 신인과 이 년차 요 선수들을 섞어서 게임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NBA 미래. 이때 뛰었던 선수가 카이리 어빙, 폴 조지, 존 월, 카와이 레너드. 아, 레너드는 이때 부상 때문에 나오지 않았어, 경기에는. 막 리키 루비오, 이런 클래스랑 어울렸던 선수. 근데 이 중에서 먼로가 꿀리지 않았다. 그 먼로가 이제 프로 초창기 이천십일 년부터 십육 년까지, 그러니까 프로 이 년차 시즌 때부터죠. 이때부터 전성기를 누리는데 이 다섯 경기, 다섯 시즌 평균 기록이 그럴듯해요. 십오 점 육 점 리바운드 잘 잡고 야투율도 좋고. 그러니까 이 선수가 뭐가 쩌냐면은, 아, 일단 봅시다. 이게 NBA 때부터 포함해서 하이라이트를 좀 편집해 봤거든요. 일단 초반에 패스 장면. 요 마지막 장면이 휴스턴의 드와이트 하워드를 발라버린. 근데 이제 그 예리하신 분들 많아. 이게 하이라이트가 대부분 옛날 거야. 좀 옛날 거. 그 가장 미국 무대 마지막에 뜨는 게 이제 몇 년 전에 지리그 때 그 빨간색 코트 있죠. 그 지리그 때 모습인데 그것도 이제 뭐 냉정히 말하면 최근 모습 아니죠. 왜냐면 이 선수가 이제 지난 시즌 중국에서 뛰었는데 그때 깜짝 놀란 분들이 많거든. 그 하이라이트 보고. 스타일은 똑같은데 어, 전반적인 스피드 능력치가 한 오십 깎였다. <laughs> 둔해졌다. 뭐 이런 평가인데, 그러니까 일단 이 선수 한번 스타일을 보자고. 스타일을 보면요. <laughs> 그 전에 전설의 드러먼드, 먼로, 조시 스미스 프론트라인. 이게 그 이천십 년대 초반 디트로이트의 그 센터, 파워포워드, 스몰 포워드 요 라인업인데 셋 다 운동력 죽이고 드러먼드 리바운드 죽이고 먼로 post up 죽이고 조시 스미스는 덩크왕도 했던 선수예요. 근데 문제는 뭐냐, 셋 다 어, 삼 점 못 쏴. 그러니까 이때는 괜찮았는데 아마 이때 느꼈을 거야. 아, 농구 저렇게 하면 안 되는 거야. 전설의 spacing. 어, 가드가 돌파할 수가 없어. 돌파하면 여기 드러먼드가 있어. 저기 먼로가 있어. 그 스미스는 뭐가 최악이냐면 이 새끼가 long two를 쏩니다. 삼 점 슈라인 바로 앞에서 던지는 이 점을 좋아해. 어, 그것 때문에 이 선수가 이제 어, 엔비에이에서 long two는 척결돼야 된다라는 어떤 그런 계기를 어, <laughs> 어, 마련한 선수 중에 한 명이라고 저는 감히 주장하는데, 내가 전설의 frontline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 선수는 일단 포스트 플레이어로서 완벽했어요. 진짜. 지금 짧은 하이라이트 보셨겠지만 어, 이 먼로가 엔비에이에서 만든 하이라이트 장면은 진짜 많고, 엔비에이에서 멋있는 장면 나오면 그래서 뭐 앤트맨이 덩크를 하거나 스테픈 커리가 막 말도 안 되는 삼 점 쏘거나 하면은 이 벤치 멤버들이 일단 어 막 서서 막 이렇게 하다가 막 방방 뜨고 하잖아요. 먼로는 Post-up skill만으로 벤치를 들썩이게 했던 선수예요. 진짜 스킬이 말도 안 되게 좋아요. 그리고 이 up and under, fake 주고 내렸다가 발 스텝 바꿔가지고 다시 올리는 거. 아까 하이라이트 몇 번 나왔었죠. 그것도 그건 거의 마스터의, 마스터의 단계예요. 어, 완벽한. 그리고 이제 경기를 이해하는 능력. 아까 조지타운 시절 말씀드렸지만 이 패스 감각. 어, 이게 있는데, 자, 이제 문제가, 어, 문제가 이 선수가 옛날 농구의 아이콘이야. 그러니까 이 선수가 뭐냐면은, 자, 엔비에이가 트렌드가 바뀌었어요. 이천십 년 초부터 급격하게 바뀝니다. 이게 사실 스테픈 커리의 등장, 워리어스 농구의 등장을 계기로 뭔가 트렌드의 본격화됐다라고들 알고 계실 텐데 맞는 얘기인데, 그 시작은 사실 이천사 년 오 년 피닉스였어. 그때 마이크 댄토니 감독이 딱 NBA 와가지고 이천오 년부터일 거예요. 스몰 라인업을 씁니다. 파워포워드였던 아마레를 센터로 올리고, 스몰 포워드였던 숀 메리언을 파워포워드로 올리고, 그, 그리고 스몰 포워드 조 존슨, 그리고 슈팅가드 퀸틴 리차드슨을 윙으로 돌린 다음에 스티브 내시한테 공격의 전권을 주고, 속공 때 원래는 윙이 골대를 향해서 뛰거든요. 너네 윙은 베이스라인으로 뛰어라. 삼 점. 그리고 아마레, 너는 파워포워드이기 때문에 상대 센터보다 무조건 빠르다. 그 숀 메리언, 너는 스몰 포워드이기 때문에 상대 파워포워드보다는 무조건 빠르다. 수비는 알아서 해라. 근데 공격 땐 뛰어라. 그 내시 네가 템포 조절해라. 이 농구로 일 등도 하고, 이게 사실 스몰 볼의 시작이고 어떻게 보면 트렌드 변화의 결정적인 시작 단계를 알린 거고, 여기에 이제 데릴 모리라는 이 수학과 통계에 능통한 휴스턴 단장이 등장해서 요거를 아예 그냥 거의 이론으로 정립화시킵니다. 거의 휴스턴에서 보여주고 제임스 하든으로. 이 모든 게 결합돼서 아, 여기서 이제 뭐가 하나 딱 튀어나오면 될 것 같은데 그게 커리였던 거지. 근데 이제 <laughs> 그렇게 이제 트렌드가 이천십 년대 초 선수들이 굉장히 빠른 속도로 애매해지기 시작합니다. 근데 이게 대표적인 선수야. 얘가 진짜 대표적인 선수야. 옛날은 진짜 막 샤킬 오닐, 뭐 올라주원, post up에서 농구 잘하는 선수들이 되게 각광을 받았다고. 이천 년대 말만 하더라도 뭐 엘튼 브랜드나 칼로스 부저 이런 선수들 각광받았다고. 근데 먼로가 그런 선수야. 왜냐면 이 선수가 중거리는 쏴요. 왼손잡이. 중거리는 쏘는데 중거리 괜찮아. 근데 슛거리 자체가 길지 않고 삼 점을 안 쏴. 이 선수가 NBA 통산 삼 점슛 성공 개수가 무려 한 개입니다. 열일곱 개인가 쏴가지고 한 개 넣었어. 그러니까 안 쏘는 거죠. 그럼 뭐냐면은 시간 쫓겨 쐈을 거야. 어, 그런 슛이고. 그리고 일단 이게 느린 스피드와 순발력은 이게 엔비에이에서 뛸 때 기준이었어요. 그러니까 엔비에이에서 쫓겨날 때. 어, 그러니까 현대 농구가 모던 NBA 트렌드를 쫓아가기에는 이 플레이 스타일도 안 맞고 너무 옛날 농구고 느리고 순발력도 약해. 그러니까 이 대 일 수비가 안 돼. 이게 이천이십이 년이라고는 하지만 이 선수가 사실상 엔비에이에서 밀려난 게 이천십 년대 후반이거든. 이때부터 들었던 평가야.
이제 kcc 팬들의 궁금증은 뭐다? 그럼 지금은 그때보다 더 느려지고 어, 더 둔해졌을 거 아니냐. 이게 지금 이제 우리 모두의 관심사죠. 그렉 먼로가 온다는 전제하에. 그래, 이천십오 년 구 년 전 얘기가 어, 무슨 의미인가. 이 이야기를 쭉 한 이유는 먼로가 클래스가 있는 선수라는 거를 말씀드리기 위함이에요. 이 선수가 이천십오 년에 왔잖아? 씹어먹지. 그때 우리도 완전 옛날 농구 하고 있었던 시절이잖아, 케이비엘도. 근데 이제 구 년이라는 시월이 지났어. 이천십오 년에 비해서. 케이비엘도 여전히 옛날 농구 하지만 그래도 조금씩 변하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참 이게 신기한 게 뭐냐면 그 중에서 가장 변화가 드라마틱했던 팀이 케이씨씨야. 막판부터 했던 농구는 모던 농구랑 비슷해요. 현대적인 농구. 근데 이 팀에 옛날 농구의 아이콘이 들어옵니다. 심지어 더 느려졌어. 더 둔해졌어. 근데 이 선수가 궁금한 게 뭐냐, 이 선수는 클래스가 있는 선수란 말이에요. 거기서 이제 궁금증인 거예요. 자, NBA 출신 경력자의 클래스. 근데 현실적으로 봤을 때 이 선수의 몸 상태는 여러 가지 우려점. 근데 여기서 한 가지 반전. 라건아보다 어리다. 라건아가 형입니다. 심지어 라건아가 팔십구 년 이월생이거든? 그러니까 빠른이야. 이 년 먼저 다녔겠네. 라건아보다 어립니다. 또 이렇게 생각하니까 좀 약간 다르지. 어. 그러니까 이 선수가 최근에 보여준 뭐 중국이나 여러 가지, 또 이 선수가 그 빅쓰리라고 그 삼 대 삼 리그가 있어요, 미국에. 그 막 줄리어스 어빙이 막 보러 오고 막 이런 리그야. NBA 선수도 보러 오고. 거기서도 인상적이지 않았어. 뭔지 알아? 느려. 어, 너무 느려. 어쨌든 그런 선수인데, 내가 이 선수가 참 궁금한 이유는 뭐냐면, 이 선수가 즉, 증명한 클래스가 보통이 아니고, 자, 이게 만약에 케이비엘은 어쨌든 외국인 선수가 득점력을 요구해요. 그리고 이제 최근에는 이제 뭐 베스나 이런 포워드형 유형의 scorer, 그 전에 에런 헤인즈가 있었죠. 이런 선수들이 호황을 누린 시기도 있었지만, 우리나라 구단이 원하는 기본적인 스타일은 포스트 플레이어란 말이야. 어, 골밑에 공을 줬을 때 거기서 확실한 이 점을 만들 수 있는 선수. 그리고 그 확실한 이 점을 경기하기 위해서 상대 수비가 도움을 갔을 때 확실하게 빼줄 수 있는 선수. 요거 되는 선수는 KBL 감독들한테 만점인데, 사실 그렉 먼로는 그 능력치가 있는 선수예요. 그 능력치로는 거의 만렙에 가까운 선수거든. 그러니까 이 그렉 먼로가 궁금한 거예요. 사실 그 나는 개인적으로 동의하지 않는 것 중에 하나가, KBL 감독들이 많이 하는 이야기로 어, 한국 농구에 적응해야 된다. KBL 농구에 적응해야 된다. 근데 예전에 어떤 외국인 선수가 그랬어요. 씨, 농구가 다 똑같지 무슨 한국 농구냐. 어, 근데 한국 농구의 그래도 특징을 찾아보자고 하면은 트랜지션이 빨라요. 겁나 빨라. 아, 진짜 미친 듯이 뛰잖아요. 일단 천천히 넘어와서 오 대 일, 아, 그러니까 천천히 오 대 일 할지라도 일단 중앙선은 미친 듯이 넘어와. 어, 그 속도를 이제 먼로가 쫓아갈 수 있겠느냐를 봐야 되는데, 난 개인적으로 그렉 먼로 일단 내가 직접 치면서 할게. 만약에 그렉 먼로가 케이씨씨에 온다 하면은 그 최준용의 역할이 중요할 것 같아요. 중요하다.
왜냐면 최준용이 이제 에스케이를 떠나서 케이씨씨로 가면서 했던 얘기가 이거였어요. 라건아를 다시 라틀리프로 만들어주겠다. 너의 전성기를 내가 되찾아주겠다. 근데 그게 됐잖아, 결과적으로. 뭐 라건아가 혼자 잘한 건지 뭐 최준용이 도와준 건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최준용의 플레이 스타일이 도움이 됐어요. 또 최준용은 에스케이 때부터 이 자밀워니는 내가 살린다. 외국인 선수의 호흡에 되게 자신 있어 하는 선수거든. 그러니까 외국인 선수가 딱 잘 잡았을 때 요 엔트리 패스를 가장 잘 넣어줄 수 있었던 kcc 선수가 지난 시즌은 최준용이었단 말이야. 그러니까 최준용의 그런 기지, 이 그렉 먼로와 잘 어우러지면은 이 먼로의 포스트 게임은 진짜 꽤 괜찮을 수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반대로 어, 엘지랑 합니다. 엘지로 하자. 엘지. 어, 마레이가 리바운드 땄어. 두경민 조. 전성현 베이스라인 뜁니다. 두경민 겁나 뜁니다. 뭐 양윤석 뛰어. 뭐 다 뛰어. 먼로는 마레이랑 이렇게 하나 둘 하나 둘 건너온다. 두경민 겁나 달려. 이 속공을 어떻게 막을 것이냐. 요것도 최준용. 만약에 근데 케이씨씨가 그나마 긍정적인 거는 이거를 할 수 있는 스피드스타가 두 명 있어. 포워드 라인에서 최준용, 송교창. 이 둘은 겁나 빨라. 이 둘이 그렉 먼로의 트랜지션에서 오는 손해를 좀 약간 만회준다 하면은 어, 그렉 먼로는 이제 오 대 오 게임에서, 그러니까 세트 오펜스에서 확실한 공격 옵션으로는 괜찮다는 거지. 다만 이제 이 대 이 수비는, 근데 그것도 좀 있어. 이 대 이 수비가 이 엔비에이보다 케이비엘의 이 대 이 수비에 대한 걱정이 상대적으로 적은 이유는 코트가 좀 좁아. 어, 삼 점 라인이 짧으니까. 어, 그래서 이 대 이 수비는 또 케이비엘은 워낙 조직적인 수비를 하는 팀, 리그고, 그래서 좀 상대적으로 좀 고민이 덜 할 수 있는데, 그래도 부담되죠. 부담은 되지. 우리나라 KBL 농구 그게 별로 없잖아요. 가드가 상대 빅 맨 끌어내서 일 대 일하는 거. 그거 제일 잘하는 게 이정희야, 이정현. 야, 이정현이 한번 그걸로 현대모비스의 게이지 프레임을 작살낸 적이 있어요. 이정현한테는 끼갱 할지라도, 음, 어쨌든 그 케이씨씨가 요거를, 어, 최준용이나 송교창 다른 자원들을 통해서 만회를 하기로 한다 하면은 먼로 카드도 괜찮을 수 있다. 근데 보통 그렇게 하면 피곤하지. 송교창이 빠름, 르브론 제임스가 빠름, 르브론 제임스가 빠름. 한국 농구 수비 왜 이렇게 멋지? 얘가 진짜 조직적인 리그라니까요. 전 세계 농구를 뜯어봐도 매 경기에 상대팀 맞춤형 수비 전략을 준비한 리그는 많지 않아요. 그러니까 작년에 케이씨씨가 플레이오프 때 부셨던 게 트랜지션 게임 달리면서 효과 나온 것 같은데 정확하십니다. 라건아가 뛰었거든. 이게 사실 무시무시했단 말이에요, 케이씨씨는. 어, 라건아가 뛴 게. 근데 먼로는 어, 트랜지션에는 도움이 안 될 것이다. 대신에 오 대 오 공격 옵션으로서는 라건아보다도 나을 여지가 있습니다. 자, 포스트 게임은 진짜 차원이 다른 선수거든. 그러니까 긍정적으로 해석할 수 있는 여지도 있고 부정적으로 볼 수 있는 그런 여지도 분명히 있는 선수예요. 봅시다. 스피드도 문제지만 일 순위로 삼십 분 뛸 체력 있나? 그러니까 최근 리그에서, 아니, 요거 하나 봅시다. 잠깐만요. 전체 한번 좀 잠깐 가주세요. 또 하나 우려되는 지점은 이거예요. 이게 지금 이천십구 년부터 어, 이 선수의 이제 외국에서의 기록이거든.
저 바이에른 뮌헨 유로리그. 그 브이티비가 그 러시아 리그라고 보시면 돼. 러시아에서도 이제 신설된 리그인데 이천구 년인가 러시아 리그고, 그 이제 최근 두 시즌이 중국. 근데 경기 수 많이 없죠. 중요한 건 뭐냐, 이거 엠피예요. 엠피. 엠피 이게 만화가 아니라 출전 시간, minute play, played인데, 그러니까 평균 삼십 분을 뛰어본 적이 없어, 최근 몇 년 동안. 근데 지난 시즌 중국에서 평균 십오 분 뛰고 십 점 삼 득점, 육 점 칠 리바운드. 이 다섯 시간 평균 하면 출전 시간이 이십 분이 안 되죠. 근데 매 시즌 평균 십 점 이상은 했어. 그러니까 득점력은 살아있다. 아, 그거 하나만큼 확실하다. 다만 체력, 스피드 여러 가지 면에서는 분명히 그 우려되는 지점은 있다. 근데 확실한 거는 그렉 먼로는 어, KBL 감독들이 일단 갖고 있는 능력치만 봤을 때는, 그러니까 장점들만 봤을 때는 진짜 안 좋아할 수가 없는 스타일. 그리고 그렉 먼로가 딱 코트 서는 순간, 이거는 저의 개인적인 예상인데 몇몇 외국인 선수들은 쫄 거다. 그 이름값만으로. 근데 외국인 선수들끼리 약간 그런 정서가 분명히 있더라고. 타일러 데이비스 두 선수랑 비교하면 데이비스가 빠르지 않을까? 아, 도찐 개찐이에요. 케이씨씨는 윙이 좋아서 먼로 불안을 메워줄 수 있음. 득점이 있는데 출전 시간이 적은 이유가 있을 테니 그것이 문제. 뭐 기본적으로 수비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먼로는 좀 개인적으로 궁금하다. 자, 이제 다시 돌아가서 우리가 지금 그거라고 있죠. 저는 개인적으로 먼로는 아까 걱정되는 건 부상이에요. 한 시즌 뛸 체력이 되느냐, 한 시즌을 뛸 몸 상태가 되느냐. 근데 케이씨씨도 거기에 대해서 뭐 에이전트 통해서라도 엄청나게 검증을 할 거야. 그 확신을 갖고 데려오겠죠. 요거는 그러니까 조건부긴 합니다. 이 선수가 몸 상태가 그러니까 지금보다 막 스피드가 갑자기 막 빨라지고, 어, 갑자기 막 체력이 좋아지고, 이거는 어렵고, 그러니까 한 시즌을 한 평균 한 이십오 분 삼십 분씩 뛰면서 한 시즌을 소화할 체력이 된다는 전제 하에는 이 정도는 될 거다, 개인적으로. 그러니까 론데 홀리스 제퍼슨과 이들과 차이가 뭐냐, 이 앨런 윌리엄스와 그렉 먼로가 갖고 있는 능력치 자체는 케이비엘에서 외국인 선수에게 요구하는 그런 부분과 그래도 맞아 떨어진다는 거예요. 어. 내가 먼로의 클래스 너무 높게 보나? 근데 난 먼로가 클래스가 있는 선수라고 생각해. 다시 말씀드리지만 먼로가 라건아보다 어립니다. 데릴 먼로, 데릴 먼로의 완전 업그레이드지. 어. 먼로도 빠르진 않거든. 스마트하게 농구하는 선수. 먼로와 삼성 외국인 선수의 골밑 대결. 어. 요거는 아마, 어, 서로가 서로 못 막지 않을까. 이 그렉 먼로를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아, 지금은 그러니까 이게 옛날이긴 해. 근데 그렉 먼로가 갖고 있는 그런 포스트 스킬 자체가, 아, 중국에서 모습이 좀 인상적이진 않았지만 어쨌든 이가 갖고 있는 기술 자체가 누굴 상대하냐면은 NBA 정상급 수비수들을 상대로 먹혔던 기술이에요. 확실히 케이씨씨가 네임드는 잘 들어오네. 근데 그것도 이제, 이제 저는 이제 디센트로 넣었지만, 어, 먼로가 다음 시즌 못하거나 시즌 초중반 퇴출되면은, 어, 이 방송은 망한 방송이 될 겁니다. 어, 다시 한번 사과하든 뭐, 그 사과해야지. 케이씨씨가 팬들한테 사과해야지. 내가 사과할 건 아니고. 근데 이제, 어, 먼로가 클래스가 있는 선수를 이제 보여줄 수 있느냐.
사실 케이씨씨가 그 정도 검증도 안 하고 데려오겠어? 케이씨씨도 그 지난 시즌 중국에서 뛴 거 봤을 텐데. 원래 먼로가 첫 번째 계약 대상이었냐? 어, 제가 순서는 모르겠는데 그 후보군이 몇 명 있었던 걸로는 알고 있습니다. 저는 왜 겨울에 라건아가 대체로 들어와서 뛸 것 같죠? 그렉 먼로 work ethic은 어떤가요? 어, 어느 기본적으로 요게 문제가 있는 선수는 엔비에이에서 십삼 년을 뛸 수가 없고요. 그리고 서른 중반이 된 선수는 대부분 철이 들었죠. 어. 이 삼십 대가 넘어서 이제 엔비에이를 떠나서 해외로 나가야 되는 선수들은 대부분 철이 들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베벌리가 이번에 이스라엘인가 어디랑 계약했던데 베벌리는 예외. 걔는 철 안 들 것 같아. 십 점 만점? 십 점 만점이면 기준이 있어야죠. 다음 시즌은 원희를 기준, 원희를 한 십 점으로 보면 먼로가 한 칠, 팔 점 하지 않을까. 씹어먹을 선수는 아닌 것 같고 앨런 윌리엄스도 마찬가지. 그렇지. 먼로 공격을 오누아쿠가 수비로 막을 수 있는가? 어. 아, 이게 최근 네 시즌 헷갈리는데 만약에 한 이천십팔 년 먼로, 이천십구 년 먼로면은 저는 오누아쿠 개턴다고 봅니다. 먼로가. 의미 없는 얘기, 의미 없는 얘기야. 어, 의미 없는 얘기. 어, 의미 없는 얘기. 패스는 원래 잘했어요, 먼로가. 어, 원래. 근데 망한 방송 정배래. 근데 먼로는 진짜 걱정들을 많이 하는 것 같더라고. 아, 기사가 이제 뭐 어제 오늘 나오고 막 그랬던 것 같은데 어, 짧은 기간에도 먼로에 대한 걱정은 좀 많은 것 같더라고요. 만약 중국에서 좀 너무 좀 그랬어. 근데 상대가 중국은 크잖아. 막 이 미터 십삼, 이 미터 십. 걔는 십 센티미터 넘는 유망주만 모아서 하는 장신 캠프가 있어. 중국은. 맞아요. 왕년에 잘하면 뭐함. 근데 그 왕년에 보여준 클래스가 진짜 사실 예전부터 그렉 먼로 KBL 오면 개쩔겠다라고 생각하는 분은 많았을 거예요. 진짜 딱 이 리그가 원하는 인재상이야. 어, 다만 이제 서른 중반에 이제 인턴으로 들어오는 거죠. 그래서 내가 그렉 먼로에게 약간 기대를 너무 거나? 근데 그렉 먼로, 아, 그렉 먼로가 잘하는 말들이랑 뭔 상관이에요. 아무 상관없잖아. 근데 그 그렉 먼로를 만약에 활용한다 했을 때 이게 될 수 있는 팀은 케이씨씨밖에 없다는 거지. 최준용, 송교창이 있으니까. 스피드로 커버가 되니까. 만약에 그렉 먼로가 썬더스 자리에 간다, 코번 자리로 간다. 저는 개인적으로 먼로는 아까 걱정되는 건 부상이에요. 한 시즌 뛸 체력이 되느냐, 한 시즌을 뛸 몸 상태가 되느냐. 근데 케이씨씨도 거기에 대해서 뭐 에이전트 엄청나게 검증을 할 거야. 확신을 갖고 데려오겠죠. 요거는 그러니까 조건부긴 합니다. 이 선수가 몸 상태가 그러니까 지금보다 막 스피드가 갑자기 막 빨라지고, 어, 갑자기 막 체력이 좋아지고, 이거는 어렵고, 이십오 분 삼십 분씩 뛰면서 한 시즌을 소화할 체력이 된다는 전제 하에는 저는 개인적으로 먼로는 그러니까 론데 홀리스 제퍼슨과 이들과 차이가 뭐냐, 그렉 먼로가 갖고 있는 능력치 자체는 케이비엘에서 외국인 선수에게 요구하는 그런 부분과 그래도 맞아 떨어진다는 거예요. 내가 먼로의 클래스 너무 높게 보나? 근데 난 먼로가 클래스가 있는 선수라고 생각해. 다시 말씀드리지만 먼로가 라건아보다 어립니다. 데릴 먼로, 데릴 먼로의 완전 업그레이드지.
어, 먼로도 빠르진 않거든. 스마트하게 농구하는 선수. 먼로와 삼성 외국인 선수의 골밑 대결. 어, 요거는 아마, 어, 서로가 서로 못 막지 않을까. 이 그렉 먼로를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아, 지금은 그러니까 이게 옛날이긴 해. 근데 그렉 먼로가 갖고 있는 그런 포스트 스킬 자체가, 아, 중국에서 모습이 좀 인상적이진 않았지만 어쨌든 이가 갖고 있는 기술 자체가 누굴 상대하냐면은 NBA 정상급 수비수들을 상대로 먹혔던 기술이에요. 확실히 KCC가 네임드는 잘 들어오네. 근데 그것도 이제, 이제 저는 이제 디센트로 넣었지만 먼로가 다음 시즌 못하거나 시즌 초중반 퇴출되면은, 어, 이 방송은 망한 방송이 될 겁니다. 어, 다시 한번 사과하든 뭐, 그 사과해야지. KCC가 팬들한테 사과해야지. 내가 사과할 건 아니고, 어, 먼로가 클래스가 있는 선수를 이제 보여줄 수 있느냐. 사실 KCC가 그 정도 안 하고 데려오겠어? KCC도 그 지난 시즌 중국에서 뛴 거 봤을 텐데. 원래 먼로가 첫 번째 계약 대상이었냐? 제가 순서는 모르겠는데 후보군이 몇 명 있었던 걸로는 알고 있습니다. 저는 왜 겨울에 라건아가 대체로 들어와서 뛸 것 같죠? 그렉 먼로 work ethic은 어떤가요? 어, 어느 기본적으로 요게 문제가 있는 선수는 엔비에이에서 십삼 년을 뛸 수가 없고요. 그리고 서른 중반이 된 선수는 대부분 철이 들었죠. 이 삼십 대가 넘어서 이제 엔비에이를 떠나서 해외로 나가야 되는 선수들은 대부분 철이 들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베벌리가 이번에 이스라엘인가 어디랑 계약했던데 베벌리는 예외. 걔는 철 안 들 것 같아. 십 점 만점? 십 점 만점이면 기준이 있어야죠. 다음 시즌은 원희를 기준, 원희를 한 십 점으로 보면 먼로가 한 칠, 팔 점 하지 않을까. 씹어먹을 선수는 아닌 것 같고, 앨런 윌리엄스도 마찬가지. 그렇지. 먼로 공격을 오누아쿠가 수비를 막을 수 있는가? 아, 이게 최근 네 시즌 헷갈리는데 만약에 한 이천십팔 년, 이천십구 년 먼로면은 저는 오누아쿠 개턴다고 봅니다. 먼로가. 의미 없는 얘기, 의미 없는 얘기야. 어, 의미 없는 얘기, 의미 없는 얘기. 패스는 원래 잘했어, 원래. 근데 망한 방송 정배래. 근데 먼로는 진짜 걱정들을 많이 하는 것 같더라고. 아, 기사가 이제 뭐 어제 오늘 나오고 막 그랬던 것 같은데, 어, 짧은 기간인데 먼로에 대한 걱정은 좀 많은 것 같더라고요. 왜냐면 중국에서 좀 너무, 근데 상대가 중국 크잖아. 이 미터 십삼, 이 미터 십팔. 걔는 신장이 이 미터 십 센티미터 넘는 유망주만 모아서 하는 장신 캠프가 있어. 맞아요. 왕년에 잘하면 뭐함. 근데 그 왕년에 보여준 클래스가 이제 사실 예전 그렉 먼로 KBL 오면 개쩔겠다라고 생각하는 분은 많았을 거예요. 진짜 딱 이 리그가 원하는 인재상이야. 어, 다만 이제 서른 중반에 이제 인턴으로 들어오는 거죠. 그래서 내가 그렉 먼로에게 약간 기대를 너무 거나? 근데 그렉 먼로, 아, 그렉 먼로가 잘하는 말들이랑 뭔 상관이에요. 아무 상관없잖아. 근데 그 그렉 먼로를 만약에 활용한다 했을 때 이게 될 수 있는 팀은 KCC밖에 없다는 거지. 최준용, 송교창이 있으니까. 스피드로 커버가 되니까. 만약에 그렉 먼로가 썬더스 자리에 간다, 코번 자리로 간다, 이럴 것이다. KCC니까. KCC니까. 최준용이 있으니까. 사실 최준용이 있다는 게 제일 커요. 그러니까 난 먼로 괜찮을 것 같긴 해. 그러니까 몸 상태만 KBL에서 뛴다, 뛰어도 되는 수준인 게 검증만 된다면. 근데 그건 KCC가 검증을 잘 하십시오. KCC가 그거 검증 못하면 이 방송은 망하는 거야. 제이의 라둘리차.
라도리테가 유럽을 씹어먹었던 외국 선수 퇴출. kcc 팬이지만 케이씨씨를 못 믿음. 근데 아직 뭐 도장은 안 찍었다니까 한번 지켜보시죠. 이거 방송 킵해두고 시즌 상반기 마무리되면 예상이랑 얼마나 차이 났는지 계산 한번 해봅시다. 그럽시다. 최준용과 먼로가 둘 다 유리몸이고 허웅 상태가 메롱이라 걱정됨. 지금 케이씨씨가 팀 훈련을 시작했는데 뭐 상황이 상황인지라 허웅은 뭐 개인 훈련하는 것 같아요. 어쨌든 뭐 운동하고 있는 것 같더라고. 거기도 막 유튜브 막 레카 엮이면서 시끄러워지는 것 같은데 중요한 거는 최종 결과가 나와야 된다. 다음 시즌 외국인 조합별 순위. 근데 이게 아직 다 세팅이 안 됐어요. 아직 발표가 안 돼. 케이씨씨도 뭐 아직 이 옵션 모르고. 아, kcc 일 옵션도 안 되는데. 숄롱은 어느 정도 하겠지. 그렉 먼로, 오누아쿠가 숄롱을 막을 수 있을까요? 한 가지 확실한 거는 숄롱이 그렉 먼로 못 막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거야. 못 막는다는 기준이 그렉 먼로가 골밑에서 자리 잡고 숄롱이 뒤에 있을 때, 그리고 먼로한테 최준용이 공 줬을 때, 아, 내가 지금 그렉 먼로의 포스트 스킬 너무 높게 보나? 내가 진짜 엔비에이에서 봤을 때 얘 진짜 완벽한 애였거든. 포스트 플레이어도. 나이가 많은데 라오나보다 어리다니까? 아, 타일러 데이비스는 모르겠습니다. 저희 방송 오피셜만 다루는 방송. 허훈 올스타 일 위 가능성 정배, 개정배. 어, 완전 정. 숄롱 이현중 중계 보니까 겁나 잘하긴 한데, 잘하긴 하죠. 내년 베스트 오만 놓고 볼 때는 어느 팀이 제일 강한가요? 디비. 디비가 현재로선 갑니다. 엘지도 괜찮고, 먼로 기량 안 나오면, 어, 먼로는 개인적으로 둘 중에 하나라고 봅니다. 딱 리그 시작하면 어느 정도의 퀄리티 유지하면서 뛰거나, 아니, 아싸리 시즌 전에 나가거나, 막상 연습해봤더니 얘 아니더라 하고 나가거나, 그건 순수히 하나, 실력 말고 몸 상태. 베스트는 디비가 좋은 것 같아요. 이 옵션은 아직 모르겠습니다. 뭐 일 옵션도 안 돼. 이러고 먼로를 이 옵션으로 계약하는 거 아니야? 그건 아닐 거예요. 어쨌든 라건아는 케이씨를 되게 원했던 것 같은데 이게 서로 이게 안 맞았어요. 연봉 규모나. 그렉 먼로의 피딩 능력 때문에. 그렇지. 그것도 영향이 분명 있을 수 있죠. 케이비엘에서는 일 대일 득점 능력이 있는 선수가 피딩까지 되면 완벽합니다. 그게 완벽한 선수예요. 케이비엘에서. 프림은 이 옵션으로 가죠. 이게 진짜 현대 모비스도 약간 놀라는 부분. 프림이 이 옵션을 받아들였다. kcc 걱정이 이번에 이에이에스엘도 병행해야 하는데 체력이, 그렇죠. 그런 문제도. 케이씨씨는 외국 선수 선발 전창진 감독이 하는 거죠. 외국인 선수 선발의 최종 결정은 거의 다 감독이 됩니다. 그렇습니다. 이제 방송을 슬슬 접을까 합니다. 이유가, 아, 나 화장실 가고 싶어. 왜 그러지? 자, 어쨌든 이렇게 정리했어요. 어, 이 방송이 아, 망하면 웃기겠다. 어, 까지가 뭐 한 시간 동안 농알못 하지 뭐. 이게 론데 홀리스 제퍼슨 때문에 시작된 방송입니다. 어, 그때 내가 맞췄거든? 기대 안 된다? 나 이번에 먼로 좀 기대돼, 개인적으로. 아니, 좀 기대도 기대지만 와서 잘했으면 좋겠어. 팬들도 NBA, 그 시절 NBA 좋아하셨던 분들이라면 한 번쯤은 경기장 가서 보고 싶어 할 만한 추억을 자극할 수 있는 선수예요. 진정한 옛날 농구의 아이콘. 저 농구를 지금 한국에서 약간 이런 느낌도 있겠다. 일단 두고 봅시다.
NBA 에고가 강한데. 그치. 아니, NBA 해설, 난 론데 홀리스 제퍼슨은 무시, 무시까지 아니고. 근데 먼로는 개인적으로 좀 잘했으면 좋겠어, 진짜. 어, 와서. 먼로 도가니의 시즌이 될, 될 듯. 알겠습니다. 오늘도 뭐 감사드리고요. 이게 파리 가기 전에 다음 주 월요일에 가는데 또 방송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어, 그렇게 되면은 저희가 그 공지를 드리겠습니다. 저희 구독, 좋아요 늘 챙겨주시고요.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함께 해주신 분들 감사드립니다.